안녕하세요, 풀꾼입니다. 예, 여러분 여기 보시면 영지가 이렇게 많이 났습니다. 예, 한 군자리에서 그루터기 하나에서 뭐 한 보니까 한 대략 한 10개 정도 났네요. 예, 영지 같은 경우에 뭐 지금 한창 철이 좋습니다. 산에 이제 야산이나 이렇게 다니면 이렇게 좀 한 군자리에서 많이 보면, 예, 이제 재밌죠. 따면 그렇습니다. 뭐 항암이나 면역성에 좋아가지고, 예, 영지 같은 경우 요즘 인기가 많은데, 예, 이렇게 살짝 집에 가서 쪄가지고, 예, 말린 다음에 이렇게 이제 잘라 가지고, 예, 물 달여 먹는데, 예, 그렇게 이제 이용하시면 됩니다. 영지가 참 이쁘죠. 상태도 아주 좋고, 예, 제가 전지가위로 이렇게 이제 좀 잘라 보겠습니다, 여러분. 예, 요즘 이제 산에 다니시면 이렇게 영지도 보고 많은데, 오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이 산에 와가지고 뭐 버섯을 좀 따지를 못했지만, 예, 그래도 하산길에 또 이렇게 산이 이렇게 선물을 내어줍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영지 아주 이쁜 영지 한번 구경 한번 해보시고요. 예, 밑둥도 이렇게 이쁩니다. 예, 노랗게. 상태가 아주 좋은 A급 상태죠. 예, 그러면 저 영지를 채취해 가지고, 예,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기 위에 보니까 더덕도 하나가 이렇게 살짝 보이네요. 예. <laughs> 그래요. 자, 감사합니다. 풀꾼은 산행 중입니다.